자질구레한 그런 것들보다는 이게 효과가 저는 좀, 좀 광기일 수 있는데 기능별로 좀 모아놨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근데 뭐 효과 너무 좋으니까 써야죠. 뭐 어떡하겠어요. <laughs> 그리고 발랐을 때 수분을 절대 빼앗기지 않는, 아직 얘만큼 순하고 세정력 좋은 걸 못 본 것 같아요. 음. 이거 콜라겐. 예로 말씀드리자면 일단 제 피부가 이랬을 때부터 지금 이 피부로 만들어주는데 정말 큰 이바지를 한 제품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준돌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어나서 하는 습관이랑 세안, 스킨케어까지 제가 하나하나 다 공유를 할 건데 브이로그 형식으로 촬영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좀 자연스럽게 찍는 건 처음이라서 많이 부끄럽네요. 그래서 오늘 제 친구랑 같이 왔어요. 제프. 그리고 여러분, 나이트 스킨케어보다 더 중요한 게 저는 모닝 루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아침은 저희가 일어나자마자 이제 자기 전까지 활동을 해야 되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난 피부관리에 너무 진심인 나머지 아침부터 막 콜라겐 관리, 뭐 난 피부에 좀 리프팅을 시켜야겠어 이러면서 리프팅 크림 바르고, 아 색소 침착도 좀 잡아줘야겠다 하면서 색소 침착 제품까지 바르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피부에 많은 유분을 발생시키고 그 유분이 곧 피지잖아요. 그러면서 모공도 막히고 그렇게 악순환 반복되면서 여드름이 나는 거거든요. 이게 쌓이고 쌓이면은 피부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다 제가 해보고 경험상에서 우러나오는 거니까 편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 인중에 여기 여드름 났거든요. 이것도 케어하는 제품이랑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몇 개 소개시켜드릴 생각입니다. 진짜 여기 써주면 직방인 거 하나 있어요. 그럼 같이 거실로 나가봅시다. 저 가장 먼저 해주는 건 두피 마사지. 그때 말씀드렸던 그 쿠팡 팔천구백 원짜리. 여기 측두근을 먼저 긁어줘요. 아침에 일어나면은 머리가 요새 너무 아파가지고 여기 긁어주면은 좀 많이 괜찮아지더라고요. 붓기도 좀 많이 빠지고. 근데 사실 제가 오늘 출근 오프날이라서 이렇게 해주는 거지, 출근 날에는 잠 오 분 더 자기 바쁘니까 이거 해줄 시간 없죠. 그러니까 약속 나가기 전에 한 번씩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많이 하라는 게 아니고 적당히 삼십 초 정도만 긁어주면 돼요. 이렇게 양쪽으로. 아, 너무 많이 부었네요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해줬고, 아침에는 굳이 약속 있는 거 아니면은 그렇게까지 큰 힘을 쏟진 않습니다. 음, 이거 콜라겐. 이거 이아이오 건데 선물 받았어요. 근데 맛있어가지고 그냥 한 포씩 먹는 중. 이제 저는 샤워를 하고 세안을 해줄 거예요. 같이 화장실로 갑시다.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흐립니다. 저 샤워만 좀 빨리 하고 올게요. 샤워를 다 끝내고 왔고, 저는 오늘 아침이니까 클렌징 밀크로만 세안을 해줄게요. 요걸로. 저도 폼 클렌징으로만 쓰다가 이 밀크로 바꿨었는데 밀크가 엄청 저자극이거든요. 그래서 폼 클렌징 썼을 때보다 밀크로 썼을 때 훨씬 피부 자극이 덜해가지고 피부가 계속 더 더 좋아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피부는 진짜 자극적인 요소를 하나씩 뺄 때마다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도 이 이지엔트리 밀크 클렌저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아직 얘만큼 순하고 세정력 좋은 걸 못 본 것 같아요. 일단 세안하기 전에 손부터 이렇게 씻고 바로 세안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렌징 밀크는 세안을 할 때 얼굴이랑 손에 물기가 없는 상태로 해주시면 됩니다. 한 요만큼 짜서 그냥 얼굴 전체에 펴바르고 마사지 해주면 돼요.
음, 내 얼굴이 큰가? 양이 좀 적네요. 그래서 좀 더 짧게요. 근데 피부에 있어서 진짜 뭐 스킨케어도 중요하지만 클렌저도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드름 많으신 분들은 자극 없는 클렌징을 좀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제가 겪어오면서 막 알칼리 클렌저를 맨날 썼을 때 피부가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약알칼리나 알칼리는 일주일에 한두 번 써주는 걸로 하고 나머지는 좀 자극 없게. 세안 끝! 스킨케어 해보러 갑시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화장품들 모아놓은 자그마한 화장품 창고. 자주 안 쓰는 건 저기 화장대에 더 있긴 한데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좀 광기일 수 있는데 기능별로 좀 모아놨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 많은 것 중에 여러분들한테 어떤 걸 추천할지. 여기는 선크림 이렇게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 여기서 진짜 찐찐찐 좋아하는 것들만 골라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모닝 루틴에 쓸 제품들 다 골라왔는데 사실 여기서 거를 타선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꼭 유의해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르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상떼 아줄렌 수더 토너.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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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예로 말씀드리자면 일단 제 피부가 이랬을 때부터 지금 이 피부로 만들어주는데 정말 큰 이바지를 한 제품이거든요. 단연 지루성 피부염이 있고 토너에 알코올 성분 살짝만 들어가도 피부에서 바로 반응 올라오시는 그런 분들 계시죠. 그런 초민감성 피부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사실 초민감성이 아닌 저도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건 한 열 명 중에 여덟 명 정도는 만족시킬 만한 그런. 앞서서 제가 상떼라는 브랜드를 얼마나 믿고 쓰냐면요, 일단 상떼 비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상떼 수더 겔, 이거는 앰플이랑 같이 조합을 해서 팩을 해주기 너무 좋아가지고 쟁여놓고 쓰고 있습니다. 얘는 다음에 소개 좀 할게요. 그리고 상떼 선크림, 그 다음에 여드름 진정 성분의 아카 토너. 이렇게 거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상떼가 많은데 이 정도면 제 브랜드 충성도는 인증됐다고 생각을 할게요. 일단 토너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수더 토너랑 그 다음에 이 아카라인의 토너. 이 파랑색의 수더 아줄렌 토너는 말 그대로 아줄렌 성분에 집중을 한 제품이에요. 누가 봐도 수분감 정말 가득해 보이죠? 그리고 그 부가적인 알코올 성분도 전혀 없고 정제수 대신에 캐모마일 꽃수가 들어가서 엄청 맑고 깨끗한 느낌이에요. 그냥 국밥 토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초록색은 아카 토너라고 해서 아카 라인인데, 아카 라인은 제가 마스크팩으로만 써보다가 이 토너가 뒤늦게 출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같이 업어왔습니다. 얘는 진정 여드름 라인인데 메인 성분으로는 사철속 추출물이 팔십삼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뭐 사철속 추출물이 여드름에 그렇게 좋다네요. 아카팩은 진정의 효과 너무 잘 봤는데 이 토너는 사실 저도 어제 처음 써봐가지고 효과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상떼니까 그냥 믿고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 얘는 제가 효과를 볼 때쯤에 한번 다시 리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 아줄렌 수더 토너로 넘어가서 설명을 다시 드리자면 이렇게 펌핑하는 식으로 되어 있어요.
왜 토너 바르다 보면 손바닥에 덜어 쓰다가 많이 흘리잖아요. 바닥에도 막 흘리고 뭐 토너도 엄청 아까워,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전 이게 참 불편했었는데 얘는 그럴 일이 없다. 그리고 제형감이 토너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앰플 같은 느낌도 있어서 수분감이 좀 묵직한 그런 제형이에요. 아침에 토너, 앰플, 크림, 선크림 이렇게 네 가지를 바르자고 하면은 솔직히 좀 <laughs> 귀찮잖아요. 그래서 나는 많이 바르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토너만 바르고 앰플 단계 굳이 거칠 필요가 없이 그냥 크림으로 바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얘가 그냥 어느 정도 앰플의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투인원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근데 만약에 내가 좀 악건성이다, 피부가 너무 건조하다 하면 앰플까지 살짝 발라주는 정도? 여기서 준돌님 언제는 에스트라 토너가 최고라면서요. 뭐 올해 최애 토너라고 하지 않았나요? 하실 수 있는데 에스트라 토너 이십사 년 최애 토너 맞습니다. 근데 이 에스트라 토너는 피부결이나 각질을 정리하는 성분이 있어서 아침에 써줘도 좋지만 이렇게 soother 토너가 있는 한에서는 저녁에 더 추천을 드려요. 그냥 자극 일도 없이 미친 쿨링감이랑 수분감, 그리고 발랐을 때 수분을 절대 빼앗기지 않는 물막을 씌워주고 싶다 하시면은 이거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속건조까지 싹 잡아줄 거고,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라로슈포제 크림 그 이상으로 자신감이 있어요. 난 진짜 이거 만든 사람 상 주고 싶음. 그리고 다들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 에스테틱 브랜드거든요. 에스테틱 브랜드면 좀 비싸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이거 그렇게 비쌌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 안 드렸어요. 왜냐, 저희는 가성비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인터넷 기준으로 오백 밀리리터에 육만 이천 원. 이게 오백 밀리리터거든요. 되게 대용량이에요. 엄청 커요. 근데 저는 제가 다니는 에스테틱 샵 원장님께서 마켓을 하시는데 최저가로 판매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오백 밀리리터에 사만 구천 원 내돈내산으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오백 밀리리터에 사만 구천 원이면은 사실 올리브영에서 좀 좋다는 토너들 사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에 삼, 사만 원 하는데 차이가 거의 없거나 오히려 더 싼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에스테틱 제품을 이렇게 싼 가격에 쓸 수 있는 거면 너무 나쁘지 않다. 만약 이 상떼의 아줄렌 soother 토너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원장님한테 미리 말씀을 드려놓긴 했거든요. 최저가로 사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게 제가 오픈 채팅 링크를 밑에 넣어드릴게요. 참고로 이거 광고 절대 아니고 이거 마켓도 제가 소개드리는 게 저한테 들어오는 이득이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그냥 정말 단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거지 원장님이 그걸 알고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제 모닝 루틴에 빠지지 않는 친구라서 들고 왔고, 한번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가볍게 구매해서 써보시는 거 추천. 그럼 다음 앰플로 넘어갈게요. 파넬 시카마누 구이 세럼. 얘는 오늘같이 아침에 일어나서 집에서 푹 쉬는 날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여-, 인중에 여드름 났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제가 카메라 끄자마자 못 참고 짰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붉어졌어요. 딱 이런데 써주기 너무 좋은 앰플이라고. 자, 그럼 어떤 앰플인지 같이 알아보면 파넬, 요즘 엄청 뜨고 있는 브랜드고 여기 브랜드 제품력 좋아요. 요즘 떠오르는 신흥 브랜드 중에 제가 좀 많이 주목하고 있는 게 이아이오 브랜드랑 파넬 브랜드거든요. 이 제품을 제 진정 앰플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딱 마음먹은 결정적인 계기가 성분 배합이 너무 좋아요.
아주 그냥 성분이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있고, 일단 자잘한 거 빼고 그냥 큼지막한 성분만 말씀드릴게요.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고, 멜라토닌은 저희 잠 못 자면 피부 푸석푸석해지고 피부 결도 좀 상했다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럴 때 써주면은 피부결도 좀 살아나주고 진짜 한 열두 시간 푹 잔 것처럼 보이게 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은 병풀 추출물, 시카 성분, 피부진정, 그 다음 세 번째로는 마데카소사이드. 다 여드름이랑 흔적에 너무 좋은 성분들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리포좀 기법. 하이퍼 리포좀 기법은 제가 영상마다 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쉽게 이야기하면 그냥 이 좋은 유효 성분이 피부에 잘 전달이 돼야 효과가 좋은 거잖아요. 그렇게 이 앰플 유효 성분을 저희가 잘 흡수해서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요즘 좀 좋다고 뜨는 앰플들은 다 리포좀 기법을 사용하더라고요. 제형은 제가 지금 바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완전 좀 풀 색깔 그런 느낌? 아 근데 이거 좀 불편한 게 이 스포이드로 이렇게 누르면은 한 번에 이렇게 쫙 나와야 되는데 엄청 세게 눌러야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 눌러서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나와요, 앰플이. 그게 좀 불편하다. 근데 뭐 효과 너무 좋으니까 써야죠. 뭐 어떡하겠어요. <laughs> 굉장히 묽은 제형인데 끈적거리진 않아요. 피부에 엄청 부드럽게 발리고 흡수도 엄청 잘 되는 편이거든요. 진정 앰플은 좀 꾸덕하고 무거워야 효과가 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사실 진정 앰플 중에 가벼운 거 치고 효과 좋은 건 별로 못 봤어요. 근데 얘를 처음에 딱 발라줬을 때 냄새랑 제형이 그리고 성분까지 생각을 하면 이런 붉은 여드름이나 붉어진 피부에 효과가 없을 수가 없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한 삼, 사일만 써보세요. 진짜 효과 좋아요 이거. 피부에 여드름 계속 나시는 분들이나 저처럼 이렇게 뾰루지 이렇게 크게 난 분들 있죠. 기초케어의 파넬 마노 이거 좀 추천드릴게요. 지금 올리브영 시중에 진정 앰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유명한 거 치고 막 제형감이 좀 많이 가볍거나 자질구레한 그런 것들보다는 이게 효과가 저는 좀... 그럼 빠르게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아이오 판테놀 크림. 제가 저번 나이트 케어 영상에서 워시오프 팩으로 이렇게 보여드렸던 브랜드인데 지금 좀 빠져있어요. 아까 제가 세럼 말씀드리면서 요즘 주목하고 있는 신흥 브랜드가 파넬이랑 이아이오 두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아이오 브랜드 제품이고 이 브랜드는 올해 좀 뜰 것 같아요. 우선 여러분들 제가 좀 주책 맞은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제가 소개하는 것들 굳이 다 따라 사지 마세요. 저는 당연히 여러분들께 좋은 제품을 찾아내서 소개를 하는 리뷰어이고, 이렇게 제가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너무 감사하게도 다양한 브랜드에서 협찬을 주셔가지고 시딩할 기회가 좀 열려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유튜브를 보는 입장에서는 내가 쓰는 걸 다 사고 싶어. 그럼 돈을 하나하나 다 지불하고 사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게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금액적으로도 좀 부담감이 크실 것 같고, 사실 화장품 이것저것 다 쓰다 보면은 피부가 못 버텨요. 피부가 더 안 좋아진다고. 그러니까 제가 소개하는 것 중에 정말 여러분들이 구미가 당기는, 아 이건 안 사고 못 배기겠다 하는 제품들 한 두 가지 세 가지만 구매를 하셔서 본인한테 잘 맞는 제품이랑 조합을 해서 본인만의 루틴을 찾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제 각설하고 소개 이어갈게요. 일단 얘는 지성 피부는 좀 애매하고 수부지랑 건성 피부분들께 좀 강추드립니다. 오하이오호라는 잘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가 있는데 저도 그 브랜드는 이제 유튜버 중에 제이나님을 통해서 알게 됐거든요. 거기도 제품력이 진짜 좋아요. 근데 그 브랜드랑 좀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제품력 하나로 승부 보는 느낌이 강해요. 일단 이름부터 판테놀 크림이죠. 판테놀 크림인데 성분이 병풀 추출물, 시카 성분이 오십 퍼센트, 이거를 베이스로 깔고 가고요. 그 다음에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피부 재생에 도움되는 성분이죠. 판테놀은 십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성분표에 시어버터가 들어있더라고요. 저 시어버터 정말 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제품마다 case by case인지 시어버터가 들어갔다고 해서 여드름 나고 좁쌀 나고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지금 삼 주 동안 썼는데 반통 썼거든요. 이렇게 찌그러진 거 보이세요? 피부가 리페어 되는 것도 너무 좋았는데 제가 감동받았던 거는 제형감. 만족도가 너무 높았어요. 이렇게 되게 밀도가 높은 버터를 피부에 바른 느낌이고 다 바르고 났을 때 진짜 엄청 쫀쫀해요, 피부가. 보습 재생크림인데도 불구하고 거추장스럽게 번들거리는 게 일도 없어요. 그냥 바르자마자 피부에 쫙쫙 스며드는 느낌. 아침에 집에만 있을 때 피부에 휴식을 취한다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써도 되는데요. 출근하거나 약속 나갈 때 좀 건조하신 분들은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면 진짜 완전 짠짠하게 잘 먹거든요. 보통은 보습크림 바르고 메이크업 하면은 되게 들뜨잖아요. 밀리고. 근데 그러기에는 이 겨울철에 가벼운 수분크림 하나만 바르고 메이크업을 했을 때 너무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쟁이세요, 진짜. 저한테 감사하다고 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닝 루틴 댓글로 막 궁금해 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제작을 해봤는데 유익하셨을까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겠다. 제가 중간에 진중한 이야기도 잠시 나눴는데 사실 저도 피부 유튜브를 하루 다섯 시간, 여섯 시간씩 시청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추천하는 거 하나하나 다 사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쓰다가 피부 좀 좋아지면 루틴 또 바꿔보고, 근데 그 모든 게 유의미하게 작용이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께 유의미한 제품 리뷰를 하고 싶으니까 제 거 굳이 다 따라 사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고, 뭐 사실 여러분 자유겠죠. 그럼 궁금하신 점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을 달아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